이 그림의 제목은 치유의 정원이에요. 보고 있으면 엄청 아름답고 행복하고 하지만 아프고 여러 가지 온갖 마음이 다 올라와요. 다 올라오는데 결론은 너무 아름답고 편안하고 보고 있으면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들은 것 같고 내 인생을 그린 것 같고 누구나 다 그래. 이 그림 앞에서 아, 내 인생을 그린 것 같고 되게 아름다웠지만 행복했지만 또 아팠고 힘들었고 하지만 복도 많이 받았고 사랑도 많이 받았고 그런 느낌이 와요. 음, 그래서 되게 축복받은 내 인생, 축복을 주는 그림입니다. 축복받았다는 걸 인정 못한 아기들이 이 그림을 보면 굉장히 축복받은 마음이 올라오고 내 인생을 인정하는 느낌이 오죠. 어, 그게 바로 치유예요. 그래서 내 인생의 치유의 정원입니다.